1 Cho2Park, 혀르가즘.
오늘 소개할 화목순대국은 광화문, 여의도, 강남 세 곳의 지점이 있는데요. 그 맛이 모두 달라서 각 지점마다 그 맛을 선호하는 마니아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. 오늘은 박과장이 좋아하는 광화문점에 왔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맛보러 가볼까요?
이건 똑같네요. 아, 고추도 있는 거였구나.
언니 이리 드리면 되죠. 맛있게 드세요.
이 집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이 돼지 곱창을 사용하는 것인데요. 돼지 곱창의 꼬릿꼬릿한 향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.
곱창국이야?
호호 불어가면서 조심스럽게 첫 숟갈을 뜨는 박세호. 과연 그의 반응은 어떨까요?
맛나네. 소주 한번 식기로 안 되겠다. <laughs> 밥이 좀 적어 보이나?
흑미산 흑미.
들큼한 새우젓과 머릿고기 한 점. 더 이상 바랄 게 없죠. 박세호는 오늘도 그저 행복합니다.
아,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여의도보다 좀 작네, 파 사이즈가.
파 이거보다 원래 옛날에 더 컸던 것 같은데.
훨씬 컸어요.
예, 편안한 데 앉으시면 됩니다.
치킨의 흰무처럼 개운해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희 영상이 재밌었다면 잊지 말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